네, 안녕하십니까. 일반인입니다. 오늘의 히오스 일퀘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의 일퀘는 스타지원가로 한 판 갑니다. 스투코프.
승리가 최우선이다.
스투코프, 오케이. 빠른 매칭. 탱이 없는데? 아, 저쪽도 없네. 아, 근데 1, 2단. 1, 2단 루나라 이런 애들. 실바나스? 상대 3인팟, 우리 2인팟. 아, 근데 고통받을 것 같은 느낌이. 일단 제가 잘리고 시작할 것 같은,
전투를 준비해라, 필멸자들아. 시합이 곧 시작된다. 준비는 됐겠지? 자기 얘기만 떠벌리는 자는 믿지 마. 그렇게 하지.
고통받을 것 같은 느낌. 진짜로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 5, 4, 3, 2, 1.
발라는 뭐 무슨 특성을 가도 괜찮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겠고.
전투를 시작한다.
아, 우리 겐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예수님,
메딕, 아, 메딕이 문제네. 메딕 유지력이 너무 좋아.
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. 기쁘. 그렇게 하지.
심각해.
큰 도움이 돼요. 계속 부탁해요.
발라를 좀 케어 해주는 식으로 갑시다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마나가 또 처음부터 날뛰었더니 마나가 좀 그렇네.
틀어막자. 틀어막을 수 있을 때 틀어막자.
빛이여, 감사합니다.
타이밍이 늦었다.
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.
아, 이거 지속딜.
빛이여, 감사합니다.
만화가 더 필요하다.
마나가 왜 이러지? 너프 먹었나? 원래 이렇던가?
돌아올 것이다.
왜 이렇게 마나가 부족하지?
놈을 산산조각 내야 한다.
치유량.
때마침 치료해 주셨군요.
오케이. 침묵 좋았다.
큰 도움이 되어.
침묵 좋았다 진짜. 자화자찬인 것 같지만
네 놈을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다, 천사여.
이러면 못 나옴. 못 뛰어나옴 여기 이러면.
그림자가 움직이듯 나 역시 움직인다.
우리가 지금 좀 압도하는 건 아니고 좀 우세죠. 빠집시다.
이제 사냥을 계속해야겠습니다.
아이씨.
그대와 함께
보스에서 너무 오래 짱박혀 있었어. 인정합니다.
큰 도움이 되어.
이게 팀워크이지.
그대와 함께해서 다행이니.
특성을 선출한다. 난 짐승의 관문을 향해 이동한다.
틀어막고 천천히 밀자.
스타트.
새로워진
힐 스택도 착실히 잘 쌓이고 있고요. 봇이 좀 밀린다.
그치요. 감사합니다.
한 번에 5개씩 그냥 쭉쭉 차이고 있죠. 밀자, 여기까지 밀자.
큰 도움이 되어.
힐 유지만 해주면 돼. 어, 뭐야? 벌써?
반드시 다시 돌아와
빠지지. 빠지자고.
계속 부탁해요.
내가 네 삶을 연장시켜 그 가치를 다할 수 있다.
큰 도움이 되어.
끝이 보인다.
우리 안 죽었지, 아무도. 레이너도 뭐 그렇게 잘 밀고 뭐 그런 건 아니네 지금.
이 용병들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요. 계속 부탁해요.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야야, 봇 진짜 씨.
네 요새에서 적을 몰아내라.
오케이. 선궁.
그대와 함께해서 다행.
휩쓸기.
제한 시간 전에 내가 도착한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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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마나 없다 근데.
끝이 보인다. 학살의 시작. 이것밖에 안 되나?
좋았다. 발라 뭐 갔어? 동.
제한 시간 전에 쏴라.
복수애비.
맞설 수 없다.
좋아요. 우리 계속 힘내요.
빠져 빠져 빠져. 아야 씨. 좋았다.
멋지게 처리하셨군요.
제이나는 못 살렸음. 다 살리면 내가 프로지.
제한 시간 전에 쏴.
아, 이거 진짜 갑자기 또 이렇게 들어오네. 마나도 없고 갑자기 훅 들어오네.
저놈의 약점을 찾아낼 것이다.
막아야 되나? 막아야지.
여기가 너무 덩크 존인데.
고맙다,
제한 시간 전에 쏴라.
나 이거 늦었네.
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.
뭐야, 안 늦었어? 늦었는데?
승리를 쟁취하라.
아, 저쪽에 생구를 안 먹었구나. 생구를 안 챙기네.
그대와 함께해서 다행이군.
다 막아야지 이거.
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어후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두 번째는 확실히 세.
이 요새를 우리를 지키는 자가 시험을 제어하라.
첫 번째랑 수준이 달라요.
놈에게 고통을 선사했구나.
두 번째는 확실히 세.
그건 인정해주지.
안 닿네.
승리를 쟁취하라. 내가 널 특성을 선택해.
잔존가시.
승리를 쟁취하라.
쟤네 힐 주러 갑니다.
실력 좀 볼까?
집에 가려나 그냥? 집에 가겠다.
지금 후퇴하겠습니다.
승리는 우리 것이다.
본 막으러 갑시다. 마이에브 라인 클리어 잘 못하나?
오래 기다렸나? 내가 난 도착한다.
그대와 함께해서 다행이군.
아, 벤시!
일사
오케이, 야, 살았다. 야, 살았어.
살이 끝났다.
함께해서 다행이군.
아, 벤시.
진정한 주인 앞에 전율하거라.
방심하면 지겠는데? 우리도 좀 몰려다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암울한 시대.
레이너 왕귀 어떡하나.
난 결코 한 군데 오래 머무르지 않지.
우리 불멸자 좀 더 약하다. 체력이. 풀로 찍고.
제한 시간 전에 쏴 적을 처치해.
샷. 샷, 샷, 샷.
완전해졌다.
오케이. 벤시가 이렇게 쿨이 짧아?
여기가 아지모 덩크존이다.
원래 이렇게 쿨이 짧은가?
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.
하나, 둘, 셋. 이번 건 우리가 먹는다.
고맙다, 진상.
한 명이 없는데?
이렇게 간단할 줄 알았지.
아, 발라가 죽어있구나.
천사도 날 막지 못했거늘 너 같은 놈들이 어찌 감히.
발라가 죽어있어.
고맙다, 진상.
백성을 선택해. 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.
최대한 성가시게 만들어야 되는데.
여기가 아지모 덩크존이다. 난 힘을 회복해야겠다.
아야, 빠지.
재생성 감염체. 특성을 안 갔네요, 여태까지.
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험을 제압한다.
큰 도움이
온다.
여기가 아즈모 덩크존이다.
뭐야, 한 방에 안 죽네?
여기가 아즈모 덩크존이다.
저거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? 온다 온다. 쟤네도 온다 이제.
준비해라 영웅들아. 끝없는 전쟁이 너희를 겨냥.
안돼 안돼 안돼, 못 잡아.
고맙다. 치유사.
어우야, 약간 아픈데?
난 완전히
아, 침묵.
이었다.
야야 씨.
이었.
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.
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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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고 싸워.
좋아.
오케이,
멋지게 처리하셨군요.
좋았다.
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.
운영에서 이긴다. 운영에서 이겨.
이걸 예측하진 못하리라. 여길 지키는 자가 시험을
아, 제이나. 제이나 죽은 게 좀 빨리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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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밀어 밀어. 양호 양호.
너무 쉽.
레벨 높아지면 이제 mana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아요.
여기가 아즈모 덩크존이다.
힐량이 늘어서. 애초에 2가 mana 그렇게 많이 안 먹고. 아! 왕귀 성공했네.
통의 울음소리가 천상을 가득 채우리라.
오케이. 이제 뭐 운영만 해도 되지 않나? 운영으로 만족할 리는 없지만 저 사람들이 만족할 리 없지. 오케이. 간단했죠. 아, 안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죽지 말았어야 됐어. 아, 나한테 죽였어. 죽었으면 MVP 먹었을까? 아즈모단 잘하긴 잘했다. 커져가는 분노. 뭐 어쨌거나 재밌게 잘했습니다. 스투코프. 1, 2단이 생각보다 저를 안 물어서 무난했어요. 겐지 이런 거 있었으면 박살났을 텐데 1, 2단이 저를 타겟으로 안 삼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처음에는 육중한 밀치기를 갔는데 궁극기를 육중한 밀치기보다 그냥 밀어내는 게 훨씬 나은 선택지 같더라고요. 거친 입슬기가 아군 딜러 밀렸을 때, 아군 딜러가 물렸을 때 떨쳐내기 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. 밀치기는 빗나갈 확률이 좀 있어서. 어쨌거나 오늘도 히오스 재밌게 했습니다. 오늘의 히오스 여기까지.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